남편 팔로우 되어 있던데 아는 사람이 그냥 네가 팔로우한 거 아니니?
신지 남편이 누군지 모르는데?
문원.
문원?
어. <laughs> 세라 언니 표정 봐.
얘야?
응.
문원이?
응, 언니 팔로우 돼 있네.
뭐야? 왜 팔로우를 해놨어?
얘도 나 팔로우 해놨는데?
이 사람도 한 거야?
어.
어. 어머!
어?
뭐야? 어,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 나가 있을게. 아, 그거 보면 어떡해, 언니.
아니, 나 몰랐지. 아니, 네가 누군지 모른다 그래가지고 눌렀는데.
모른다 그랬잖아.
일부러 모르. 잠깐만. 어디까지 봤어?
못 봤어. 그냥 뭔데?
어, 이거 또 기사 쓰는 거 아니야? 머리 아파.
얘, 얘 나 무서워. 얘 빨리 이거 어머.
저랑 모르는 사람이야.
나 칠월달에 안 좋다 그랬거든. 인연 때문, 인연들 때문인가 봐. 내일 뉴스, 내일 기사 난다고요?
아, 제발.
얘 나 좀 이쁜 모습으로 기사 날래.
그래.
아, 나도 옆에 있으니까.
뭐야?
이따가 알려줄게.
알았어. 어, 어.
유난히 아닌데? 일억 주고 디엠 까라 그러면 할- 깔 거야?
일억? 주고?
일억 받고.
일억을 너한테 준대. 근데 디엠을 까야 돼.
안 돼.
<laughs> 어머.
안 돼.
일억도 안 돼?
어, 안 돼.
우창석희 백육십억 다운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세라야 물결표 신지 결혼해도 되면 눈 이 번 깜빡여져. 결혼 안 해야 되면 눈 일 번 깜빡여져.
감지 마! 아무것도 하지 마! 십억은?
깔만하지.
십억에 까라 그러면? 십억.
조금만 더 줘.
어? 그 정도야?
어. 아니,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, 어, 십억이면 깔 수 있겠다. 음.
일억은 안 돼?
어, 일억은 안 돼.
왜? 난 일억이어도 난 깐다.
좀 그 거시기가 조금 있어가지고. 음, 미안해.
거시기가 뭔데? 오억.
오억?
응.
오억은 카톡 까지.
씨발년아 십억에도 안 깐다는 오억에는 왜 까니?
아. 카톡은 깔 수 있어. 디엠은 못 까.
카톡도 알아?
아, 나 오줌 쌀 거야. 나, 나 오줌 쌀 거야. 어머.
아, 언니 말 거는 거 보니까 잤나봐.
눈 돌리면 더 이상해 언니.
아, 기억이 안 나가지고.
다시 보자.
어?
날짜 날짜.
날짜?
밑 아우 캡처했다고. 오월 삼십일.
그럼 언제야?
이십오 년도 오월 삼십일이면 한 달 전이지.